예, 어제는 제가 유튜브에서 좀 많이 들어본 그 팝 음악인데 그 음악을 듣는데 가사를 이제 해설해 주길래 그 가사를 들었더니 가사가 너무 좋은 그 팝 음악을 하나를 들었습니다. 예, 그 음악을 소개하자면 뭐 제가 음악하는 방송은 아닌데, 예, 밴드 이름은 첨바왐바? 예, 첨바왐바의 Tubthumping이라는, Tubthumping을 사전에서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열변, 대연설, 떠들썩한 선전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열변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열변을 토한다 막 그러잖아요. Tubthumping, 첨바왐바의 Tubthumping이라는 노래입니다. 아, 이거 가사가 보면 I get knocked down, but I get up again. 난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나지. You are never gonna keep me down. 넌 절대 날 멈추지 못할 거야. 예, 난 다시 일어나지. 그리고 넌 절대 날 멈추지 못할 거야. 예, I get knocked down, but I get up again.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한번 이러면은 무슨 노래인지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예. 뭐 I get knocked down, but I get up again. You never gonna keep me down. I get knocked down, but I get up again. You never gonna keep me down. 이렇게 계속 반복됩니다. 아, 난 절대 넘어지지 않아. 예, 넘어지지 않는다는 그 의지를 나타낸 팝음악이었죠. 네, 예. I get knocked down, I get knocked down, but I get up again. You never gonna keep me down. I get knocked down, but I get up again. You never gonna keep me down. 뭐 이렇게 <laughs> 부끄럽네요. <laughs> 이렇게 반복되는, 예, 넌 절대 나를 멈추게 할 수가 없어. 난 다시 일어나지. 아, 좋은 말 아닙니까? 이 노래가 영국 밴드 같은데, 예, 리버풀에 있는 항만 노동자가 뭐 파업하는 시위를 하는 그 노래를 지지하는 뜻에서 만든 노래라고 하는데요. 이게 98년 프랑스 월드컵이나 98 피파 그 게임 있잖아요. 피파 뭐 98 피파 뭐 그 거기에 주제곡으로 사용이 돼서 굉장히 유명해진 노래라고 합니다.
아, 네, 노래도 이렇게, 예, 노래라는 것이 참 그 사람들의 그 마음을 담는 그 내용이 많아서, 네, 이것 말고도 굉장히 좋은 노래가 많죠. 예, 아무튼 어제 이거를 반복해서 듣는다면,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좀 힘들거나 아니면 그 뭐 좀 의기소침해 있을 때 이 노래를 만약에 듣는다면 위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좋은 노래라서 소개해 봤습니다. 네, 오늘이 벌써 2월 10일이죠. 네, 2025년 2월 10일 월요일. 네, 어제 출근했었고, 네, 오늘 월요일, 새로 맞는 월요일입니다. 네, 영상 131번째, 미라클 모닝 131번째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예, 날씨가 뭐 여전히 춥고요. 지금 시각은 3시 45분쯤, 그리고 이 장소는 저희 집 뒤에, 예, 느티나무 산책길이고, 네, 항상 똑같은 장소에서 찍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가로등빛이 늦은 시간까지 켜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 달빛도 참 예쁘게 떠 있고요. 예, 분위기는 좋은데, 네, 아무도 이 시각에 누가 다니지를 않죠. 가끔 이제 좀 있고. 네, 의기소침할 때는 이 노래를 듣기로 하겠습니다. 첨바왐바 텁섬핑이라는 노래. 예, 어제 제가 저에 대한 얘기를 했었잖아요. 저에 대한 얘기. 네, 그 미미하고 아주 작지만 뭐 지금이니까 그렇겠죠? 이제 130번째 영상이니까 미미하고 아주 작은 느낌이지만 설레임과 기대에 찬 그 삶을 살고 있다고. 뭐 그렇다고 해서 매 시간 뭐 아침 뭐 일어날 때부터 뭐 저녁 잘 때까지 24시간 그 기쁨과 설렘을 느끼는 건 아닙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 그 기쁨과 설레임이 생깁니다. 예, 그 작은 기쁨과 설레임이 계속 꾸준하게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예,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가장 중요하겠지만요. 네, 이렇게 기쁨과 설레임이 있어서 끊이질 않게 이제 영상을 찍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며칠 전에 했던 말, 누가 나에게 피곤하냐, 피곤하지 않냐라고 물어보면 피곤할 리 없어 라는 재수없는 말을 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 피곤하지 않아? 물으니까 피곤하지 않아. 피곤할 리 없어. 네, 힘들 리가 없을 거라고 그냥 스스로 북돋아 주려고 하는 얘기겠죠. 피곤하죠. 그러나 피곤함을 느끼는 것보다 그 기쁜, 설레이고 벅찬 감동이 더 크기 때문에 이걸 계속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미라클 모닝 오늘도 일어나서 131번째 영상 2025년 2월 10일 월요일 영상 오늘도 촬영을 했네요. 자, 한번 오늘 하루를 다짐하는 시간 가져볼까요? 독서 들어가자마자 1시간 독서 열심히 할 거고, 좋은 문장 듣기, 그리고 업무 시간에 몰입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그리고 저녁 시간에 하고자 하는 일, 오늘도 화이팅한 삶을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